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좀 늘면서 정부가 긴급 대응팀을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관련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상황의 핵심, 그리고 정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속도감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자료 보니까요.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 대상으로 취업 사기라든가 납치, 감금 이런 심각한 범죄가 계속 생긴다고 하죠.
네, 이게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상황이 꽤 심각하다고 판단해서 정부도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외교부뿐만 아니라 경찰청, 법무부, 또 국정원까지 여러 부처가 힘을 합쳐서 합동 대응팀을 꾸렸다고 하고요. 외교부 제2차관이 직접 단장을 맡아서 오늘이죠. 15일 오후에 프놈펜으로 간다고 합니다.
아, 차관급이 직접 팀을 이끌고 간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사안을 정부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확실히 상황이 좀 엄중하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럼 이 대응팀 현지에 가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건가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움직일 것 같습니다. 첫째는 당연히 현지에 있는 우리 피해자분들 안전하게 보호하는 거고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둘째는 지금 현재 구금되어 있는 우리 국민들이 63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분들 송환을 추진하는 겁니다.
63명이요? 적지 않은 숫자인데요.
네, 그리고 셋째가 지난 8월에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잖아요. 대학생 고문 사망 사건.
아, 네, 기억납니다.
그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캄보디아 측하고 공동수사 협력을 좀 더 강화하는 것. 이게 세 번째 목표입니다.
그 대학생 사망 사건 관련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할 계획인가요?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 자료를 보면요. 이 대응팀이 캄보디아의 좀 고위급 인사들을 직접 만날 예정이라고 해요. 만나서 수사에 좀 협조해달라 이렇게 강력하게 요청하고요. 뭐 부검이라든지 유해 운송 절차 협의는 기본이고 아예 공동조사 방안까지 구체적으로 논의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공동조사까지요?
네, 어떻게든 진상을 좀 규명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대목이죠.
그렇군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구금된 국민들 송환 문제요. 63명이나 된다는데 이분들 다 바로 한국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건가요?
아, 그게 사실 좀 복잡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국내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분들을 우선적으로 송환 대상으로 보고는 있긴 한데요. 근데 또 일부는 현지에 그냥 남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경우도 있군요.
네, 그래서 뭐 전원을 막 신속하게 한 번에 송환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렇지만 정부가 필요하다면 전세기 투입까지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까 송환 의지는 상당히 강하다고 봐야겠죠.
전세기까지요? 정말 적극적이네요.
근데 또 하나 좀 걸리는 게 지금 캄보디아 대사 자리가 비어 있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이런 비상 상황에 대사가 없으면 외교 공백이 좀 우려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 점 때문에 박일 전 주레바논 대사를 현지에 급파했다고 합니다. 임시 대사 대리 같은 역할을 맡아서 대사관 업무를 총괄하고 외교 채널을 좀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는 조치로 보입니다.
아, 임시 대사 대리를 급파했군요.
네, 그렇죠. 이런 긴급 상황에서 외교 기능이 마비되면 안 되니까요. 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요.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 대상 범죄가 늘어나는 이 심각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가 차관급을 단장으로 한 범부처 합동 대응팀을 급파했다는 거고요. 현지에서는 피해자 보호하고 구금된 분들 송환 노력하고 또 그 대학생 사망 사건 진상규명을 위해서 외교적으로나 수사적으로 다각적인 노력을 할 계획이다. 뭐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정부의 어떤 구체적인 액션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정부의 사후 대응 노력 당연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왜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이 자꾸 이런 범죄의 표적이 되고 있는 걸까 하는 질문이죠.
아, 그 원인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이 근본적인 원인을 좀 파악하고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미리 막을 수 있을지 그 예방책을 마련하는 게 앞으로 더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